그리고 골반염 외에 또 어떤 질환으로 좀 발전할 수 있을까요?
질염의 원인균에 따라 자궁경부염, 자궁내막염 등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자궁경부염은 자궁경부까지 헐고 자극을 받게 되면서 내막까지 전이시키기도 하고 농성 분비물이 증가되기도 합니다. 착상이 일어나는 자궁내막에 생긴 염증인 자궁내막염은 임신과 착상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또 질염은 종종 방광염을 동반하기도 하는데요.
네.
그 경우에는 소변을 자주 보는 빈뇨, 배뇨통, 오줌 소태, 혈뇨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컨디션이 좋지 않고 면역력 저하가 된 상태에서 이 두 가지 질환이 함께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치료를 잘 받지 않은 경우에는 자궁까지 영향을 미쳐서 뭐 골반염, 자궁 경부염, 그리고 불임까지도 일으킬 수 있다고 하니까요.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빨리 병원을 찾아 정확하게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